피노키오는 나무로 만든 인형입니다. 그리고 거짓말을 하면은 코가 커집니다. 그 코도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지구의 사막화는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뚜뚜형입니다. 무한의 나무, 즉 이미 심어진 나무를 베어낼 필요가 없다는 뜻, 즉 지구가 사막화될 리는 없다는 뜻, 즉 공기의 질은 좋아지고 미세먼지는 사라진다는 뜻. 크, 피노키오 하나가 지구 전체를 구원해내요. 정말 대단합니다. 피노키오님 충성 충성. 자, 그럼 뚜뚜형의 솔로생활 시작하겠습니다.
샤범이 구시까지 쭉. 오케이.
자, 저번 회차에서 무엇을 했냐면은 슬라임 청크를 알아낼 수가 있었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늪지형에는 슬라임이 스폰이 되니까 늪지형으로 가보려고 베이스 청크 사이트를 이용해서 늪지형의 위치를 알아내고 이동을 했는데, 어! 뭔가 이상한데? 늪지형에 해당한 좌표를 가는데 늪이 안 보였어요. 슬라임 청크라고 표시된 곳도 사실 슬라임 청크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하게 되었죠. 그래서 지금 어, 여러모로 좀 테스트를 해보려고 해요. 예, game mode world 같은 데 들어가서 저 청크베이스 사이트가 확실한 건지 좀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어떻게 해볼지 고민해 보려고 해요. 자, 그리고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댓글 하나예요.
안녕하세요 뚜뚜님, 형님. 솔로 생활을 보고 영감을 받아 저도 야생 플레이를 하게 되었는데요. 브런치 마이닝을 하다가 용암 물 아니면 동굴이 나오게 되면은 뚜뚜님은 그곳을 탐험하시나요? 아니면 내버려두고 마저 더 파시나요?
브런치 마이닝에 대한 정의 같은 거는 더 이상 알려드릴 필요는 없죠. 대부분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브런치 마이닝을 하다가 물도 만날 수 있고 용암도 만날 수 있고 던전도 만날 수 있고 동굴도 만날 수 있죠. 저의 신념 같은 건데 어, 폐광이 아닌 이상 그냥 무시하고 쭉 갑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를 좀 팔게요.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 브런치 마이닝 하고 있는데 갑자기 요, 여기 언저리쯤에 막 동굴이 있는 거야. 동굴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동굴이 있어요. 네, 여기 동굴이라고 칩시다. 그래서 아, 여기는 아, 딱 보니까 별로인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면은 여기 조약돌 있죠? 네, 조약돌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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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메워버립니다. 그리고 그냥 쭉 가는 거죠. 어지간해서는 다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용암이 있네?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용암이 있다고 칩시다. 여기 용암이 있다고 쳐요. 그래서 막 흘러나오고 있는 거야. 그래서 막아요, 그냥. 예, 용암이 안 흘러나오게 막아요. 나중에 또 방문할 일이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냥 이게 막아버립니다. 그게 제 스타일이에요. 뭐 정답이 있는 건 아닙니다만 그냥 제 스타일이 그렇다 이 말이야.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은 주민을 데려와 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일단 주민이 번식을 하려면 최소 두 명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주, 두 명을 데리고 올 예정이에요. 근데 다행히도 지금 뚜뚜형이 집에 아주 근처에 이 마을을 발견했기 때문에 주민을 데려오는 과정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 X가 만 천팔백십팔에 Z가 만 사백십사인데 그렇게 엄청 멀리 있진 않아요. 그, 어, 저기 딱 보이네. 예, 저기 우리 집입니다, 저기. 예, 그래서 레일 같은 거를 쫙 깔아가지고 이렇게 이동시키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근데 어, 여태까지는 바다가였거든요. 바다를 경유해가지고 막 보트를 타고 가서 되게 편했는데, 아, 오랜만에 또 고생 좀 하겠는걸. 어, 그래서 일단 계획은 이래요. 아이고, 일단 번지! 아야야야야. 자, 먼저 뚜뚜형이 집으로 되돌아갑니다. 첫 번째 계획이, 아, 잠깐만, 그 전에 스크린샷 찍고요. 예, 여기 좌표. 여기 폐광으로 진입을 합니다. 그 다음에 폐광에 있는 레일을 전부 채취를 할 겁니다. 채취를 해서 이제 주민을 옮기는데 사용하면 되겠죠. 오! <laughs> 깜짝이야. <laughs> 어, 이마! 야마! 야마! 아, 이 깜짝 놀랐네. 아니, 씨, 뭐야? 어, 뭐야? 응? 렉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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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아니, 이 동굴은 대체 뭐하는 동굴인데, 어? 몬스터가 이렇게 많이 쏟아져 나와? 지금 레일이 지금 백이십 개 정도 모였고, 전동 레일 마흔여덟 개 정도 모였습니다. 어, 요 정도는 조금 부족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따로 마-, 또 만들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레일 제조법이 어떻게 되더라? 아하, 됐다. 지금 뭐 세 세트의 전동 레일 마흔여덟 개면 충분하겠죠? 남겠죠? 주민을 어디다가 보관할지부터를 먼저 정해야 되는데, 어, 저는 이미 정해놨어요. 그러니까 임시적으로 보관할 장소입니다. 지금 당장 어떻게 하겠다는 게 아니라 울타리, 어차피 제가 울타리가 되게 많거든요. 울타리하고 이렇게 가둬버려요. 입구를 막아버려요. 레일, 레일. 그렇지. 이렇게 해서 조금씩 진행하면서 레일을 탁탁탁탁탁 설치를 하면서 마을까지 쭉 가면 돼요.
어, 뭐야? 어, 레일 다 썼는데? 아니, 한참 남았는데? 아니, 이게 말이야 방구야? 어이씨, 더 만들어야겠는걸요? 어, 도착은 완벽해요. 거의 세 세트 있었는데 그거를 다 쓰고도 아직 한참 남았네? 와, 이거 폐광에서 캐는 건 귀찮으니까 그냥 철을 조금 소비를 해서라도 그냥 만들어버리자. 어. 와, 이렇게나 엄청난 대량이 필요할 줄은 몰랐네? 오케이. 끝. 아, 이거 원래 레일 복제하는 장치 있는데. 아, 레일 복제하는 장치 이용하면 철 그렇게 소비 안 해도 되는 건데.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요, 철이. 아, 근데 레일 복제하는 장치를 만들려면은 슬라임 블럭이 꼭 필요합니다. 근데 아직 슬라임 청크 개발이 안 됐어요. 아, 이거. 아, 근데 어쩔 수 없지. 초창기니까, 시즌투 초창기니까 어쩔 수 없지만은 그래도 조금 아깝다는 생각이 든다. 어, 브런치 마이닝 더 열심히 하겠다. 큰일 났어요. 네. 왔어요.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아니? 저 이 동네 주민분들 다 어디 갔어? 어, 저기 있다. 안녕하세요. 어, 그러니까 저는 당신을 이제 데려갈 건데, 어, 그러니까 보트를 만들어요. 안녕하세요. 예. 아, 근데 얘가, 아, 직업이 있는 분이시구나. 오케이. 그 다음에 보트를 설치해서 태웁니다. 그리고 같이 이동해요. 자, 그 다음에 minecart를 설치합니다. 그 다음에 이 보트를 빡! 타세요. 아니, 타시라고. 아니? 그냥 쓱 지나가네? 실화야? 자, 내리고 카트 태, 카트 설치하고 빡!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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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어, 그렇지. 거기 멈춰 계세요. 카트 딱 설치하면 됐다, 됐다, 됐다. 자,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 그대로. 그대로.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순조로워요. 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아, 너무 빨라요, 아저씨! <laughs> 이거 안전사고 나는 거 아니야? <laughs> 오, 오, 잘 가고 있어요. 와, 한 번의 실수도 없이 제대로 가고 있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어디까지 가는 거야? <laughs> 오, 끝까지 가네. 어, 집에 온 김에 밤이니까 잠부터 잡시다. 자, 이렇게 하면은 도착! 오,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요거 부숴서 카트 회수하고요. 여기 잠깐 계세요. 예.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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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기분이 좋으신가 보다. 아이고, 제자리 돌기도 하고 말이야. 어, 기분이 되게 좋으신가 봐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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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이 너무 좋으신가 봐요. 어이구야, 그래, 그래, 그래. 어우, 좋아요. <laughs> 어, 이거 뭐 거의 납치라고 봐도 되는데, 어우, 저분이 되게 기분이 좋아하시니까 좋네요. 한 분만 더 납치해 와야지. 아니, 아니, 납치가 아니라 모셔와야지. 음. 납치 아닙니다. 예, 저렇게 좋아하시는데 어떻게 납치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쵸? 어휴, 뭐야. 뼈 내놔라! 뼈! 이 녀석이 가만히 있었으면 내가 그냥 지나갔는데 이 녀석이 나한테 선제 공격을 했네? 어? 아, 가지고 있는 철 너무 다 썼나? 아, 이거 레일 남아버리는데? 네, 네 세트나 남았는데요? 아니, 이거 정말 너무 무리해서 만들었나, 레일을? 아, 이제 이렇게 레일 쓸 일도 없는데 큰일 났구나. 그러니까 어, 주민이 한 분 더 있어야 돼요. 어, 주민님 한 분만 더요. 아, 안 계시네. 주민님. 아, 왜 이렇게 주민이 적지? 어제는 되게 많았는데, 저번 회차에선 되게 많았는데, 어? 왜 이렇게 주민이 적지? 다 죽었나? 찾긴 찾았는데 너무 멀리 있어요. 아, 큰일이네. 일단은 태울까? 안녕하세요. 타시고요. 아, 이게 레일이 있는 곳까지 가려면 한참 가야 되는데 큰일이네. 음, 아, 일단 여기 계시고, 여기 계시고요. 저, 어, 왜, 뭐야, 뭐야. 어, 뭐야. 어, 깜짝이야. <laughs> 뭐지? <laughs> 일단 여기 계시고요. 제가 레일을 더 끌어와야겠다. 어, 레일이 좀 남기 때문에 더 끌어오는 게 낫겠다. 야, 그리고 집 근처에 마을이 있어서 정말 다행이네요. 만약에, 어, 엄청 멀리 있고 그랬으면은 다져진 땅에 이거 레일 설치가 안 되네? 아, 귀찮은데 이거?
됐다. 후. 자, 이렇게 해서 일반에 더 설치하고요. 그 다음에 어, 왜 보트에 두 분이 앉아 계시나요? <laughs> 참. 아, 이제 두 분이 같이 가고 싶으신가 보다. 그쵸? 아, 근데 죄송한데 마인카트는 한 명당 하나밖에 못 타요. 죄송한데. 그렇기 때문에 예, 안 됩니다. 예, 예, 아니, 카트 타시라고. 아니, 가고 싶으신 거 아니에요? 예? 아, 둘이 부부인가? 뭐지? 가고 싶은 거 아니냐고요? 예? 아니, 예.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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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자, 이렇게 하고 레일 위에 서 있게 하고. 아니, 아, 뭐야? 어? 아니, 아니, 보트를 타면 눈블럭에 격차도 못 올라간단 말인가? 아니, <laughs> 아니, 눈블럭도 아니고 눈 양탄자 수준인데 이걸 못 올라간다고? 아, 이건 오반데. 아니, 이거 어떻게, 아니, 이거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거지? 아니, 이거 오바, 아니, 많이 가보, 그렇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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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가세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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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내가 왜 이따구로 만들어놨지? 아니, 이거 밀 수 있지. 어, 지 밀린다. 그렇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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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반대예요, 반대예요. 예, 가세요. 예, 가세요. 그렇지. 아, 오, 오, 오. <laughs> 나무 체력 봐. 어, 뭐야, 빵을 먹었는데 고 허기가 안 차는데요? 됐다, 됐다, 됐다. 어, 깜짝 놀래네. 죽는 줄 알고. 와, 협곡이 더 깊었으면은 분명 난 죽었다. 어, 이 아까운 레벨을 다 날릴 뻔했네. 협곡이 낮아서 다행인 것도 있네요. 아이고, 정말 <laughs> 내가 원친 않았지만은, 예, 뭐 그렇네요. 음, 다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아유, 좋아. 어, 안녕하세요. 여기가 새로운 집입니다. 어, 예, 계시면 돼요. 아시겠죠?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리고 누구든지 머물고 간 자리는 깨끗해야 하는 법. 깨끗하게 정리하겠습니다. 그 레일이 좀 비싼 녀석이기 때문에 확실히 회수, 회수해야 하고요.
자, 자, 뭐야? 아, 자꾸 문 빠르게 열었다 제꼈다 할래? 오, 아, 저기 엔딩 하는데 지금 방해하고 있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주민 두 명을 이 마을에서 납치, 납치가 아니라 그, 어, 그 모셔오는 작업을 했습니다. 두 분 도망갈까? 아, 문소리 거슬리네. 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 주민 두 명을 가지고 술을 불려도 되고요. 독서대를 설치했다 부셨다를 반복을 해서 원하는 인챈트를 얻어도 되고요. 여러모로 큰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헤이덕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바이바이.